석사 광주부동산티비 이진호 대표입니다. 오늘은 광주광역시에 등록된 미분양 가구수가 현재 이천이십이 년 유월 현재 백구십팔 가구입니다. 이 백구십팔 가구에 대해서 각각 어떠한 특징이 있으며 입지, 가격, 상품성 중에서 어떤 게 문제가 있는지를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여기 전체 현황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동구, 서구, 남구, 북구 현황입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한번 현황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총 사 개 사업장의 현재 미분양 물량은 백구십팔 가구가 되겠습니다. 백구십팔 세대입니다. 그래서 광주광역시는 그 전에까지는 여기에서 미분양으로 잡혔던 게 북구 임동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북구 임동에 있는 아파트가 두 세대로만 해가지고 계속 잡혔습니다. 두 세대라는 것은 거의 전국에서 거의 유일할 정도로 미분양이 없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준공 후 미분양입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일일 날 여기서 입주자 모집 공고를 했는데 준공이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준공이 됐는데 준공이 미분양으로 해서 두 가구 정도만 미분양으로 잡혔고 나머지는 모두 안판됐습니다. 그러나 지금 와가지고는 여기에서 궁동에 있는, 음, 한신 휴플러스 이런 단지입니다. 한신공영에서 한 단지가 여기에서 궁동입니다. 여기에서 현재 미분양이 총 구십구 세대를 분양을 했는데 구십 세대가 미분양이 되었고, 또 두 번째는 여기서 북구에 있는 단지입니다. 북구에 있는 단지 여기서, 어, 라데사 홀의 매곡이라는 이런 단지가 있었는데 이 단지는 사십사 세대를 분양을 했는데 모두 미분양이 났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날 여기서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미분양이 나 있고, 이제 세 번째로는, 어, 라펜트힐입니다. 라펜트힐은 여기 광산구에서, 어, 분양을 했는데 여기서 월계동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보시면은, 어, 중심 상업지구에 있는 지역입니다. 쌍암동 힐스테이트하고 아주 가까운 데 위치해 있습니다. 삼성프라자 근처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칠십이 가구를 분양을 했는데 여기서 열 가구만 분양이 되고 육십이 가구만 여기서 현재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특징이 이백사십일 여기서 한 가구씩 여기 있는 것만 지금 되어 있고 나머지 사십사만 여기서, 어, 현재 미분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 미분양 상태인데, 어, 이런 것들을 상품성을 높이기 위해서 지금 다시, 어, 여러 가지 계획을 지금 짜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어, 모델하우스도 다시 꾸미고 있습니다. 이 단지에 대해서 한번 가격은 어느 정도였고 어떤 상태인지를 한번 같이 보는 시간을 한번 갖겠습니다. 청약홈을 가보시면은 여기서 광주광역시에서 현재 조회를 한번 했습니다. 광주광역시에서 조회를 할 경우에 이런 단지들이 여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단지들이 분양을 했습니다. 어, 현재 오늘 방송하고 있는 것 중에서는 선운 더 브이 레브리티 이것만 지금 현재, 어, 청약기간이 모집 공고는 했는데 팔월 팔일부터 이것을 실시를 하고 나머지 단지들은 모두 분양이 됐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여기 단지 중에서 한신더휴 펜트하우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라데사 포레 메고, 세 번째는 라펜트힐, 이 단지만 현재 미분양이고 나머지 단지들은 여기에 있는 단지들 모든 단지들은 현재 미분양으로 잡히지 않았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일 년 동안 이 단지들이 센트럴 우남 무아일가 트레뷰, 또 기타 뭐 단지 뭐 금호지구 대강 노제비앙, 광주 화정 골드클래스 이 차, 광주 프라임시티 서희스타일스, 백운광장역 천년가 헤리시티, 광주 방림 골드클래스, 봉선 뉴타 메트로시티, 이런 것들은 현재, 어, 미분양이 안되고 다 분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한번 개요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금남로 한신더휴 펜트하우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부동산 한신더휴 펜트하우스는 여기 보시면은 광주광역시 동구 궁동에 있습니다. 여기는 구도심입니다. 예전에 말하면은 궁동 구도심입니다. 그래서 어, 건축 면적하고 대지 면적, 연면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삼천팔백오십일 제곱미터이고 건축 면적하고 연면적은 여기서, 여기서 보시면은 삼만 사백삼십 제곱미터. 그래서 여기는 법적 사백 퍼센트입니다. 여기는 준주거 용지에다가 지금 되어 있고 법정 사백 퍼센트인데 건폐율이 지금 오십칠 칠 퍼센트, 법정 칠백 퍼센트인데 여기서 지하 사 층, 지상 이십오 층, 높이 팔십 점 오 미터, 세대수는 여기 보시면은 팔십사, 백칠, 백육십삼, 이백이십육, 이백삼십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총 구십구 세대를 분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라데사 포레 매곡입니다. 라데사 포레 매곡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매곡동 대강 노제비앙 이 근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사백구십칠 번지 이렇게 되어 있고, 일종 일반 주거 절대 정하고요. 역사문화 보존지역 이렇게 지역 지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종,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여기 보시면은, 어, 사십에 지금 여기가 백오십 퍼센트인 것 같습니다. 법정 용적률이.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어, 총 구십오 세대를 여기 지었습니다. 지하 구십오 세대 주차 대수 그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 이제 나머지 이제 또 사항들을 또, 또 미분양된 또 지역을 한번 또 보겠습니다. 라펜트힐입니다. 라펜트힐 같은 경우는 어디에 있냐면은 광주 광역시 광산구 월계동에 있습니다. 팔칠공 일 호인데 여기서 어, 삼성 디지털 프라자 이 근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대지 면적이 사천사백구십삼 제곱미터입니다. 그래서 건축 규모는 지하 삼 층, 지상 이십이 층으로 어, 두 개 동 및 근린생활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여기 밑에 상가들이 있고 상가 위에다가 건물을 지은 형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하 삼 층, 지상 이십이 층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칠십삼 평이 육십팔 세대, 팔십칠 평이 두 세대, 구십일 평이 두 세대입니다. 그래서 또 근린생활시설이 이렇게 입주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시면은 주상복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내용들을 한번 간략하게 봤고, 이런 내용들을 뭐 가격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먼저 여기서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공급, 어, 세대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음, 가격은 여기 보시면은 청약금 및 입주 예정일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최고가 기준입니다. 팔십사가 칠억 육천 육백십만 원이고, 가장 큰 평수 여기서 보시면은 이십일억 천구백육십삼만 원입니다. 여기서 칠억 육천에서부터 이십일억에까지 지금 분포되어 있다. 여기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보시면은, 어, 구십구 세대 중에서 주류를 이루는 게 지금 백칠입니다. 백칠, 백칠하고 팔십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백칠하고 지금 팔십사 가격이 구억 팔천에서 칠억 육천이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단지를 분석을 해보면은 일단은, 어, 세대수가 너무 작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너무 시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구도심에 위치해서, 어, 학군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뒷받침되지가 않습니다. 또 그런 요인들이 작용하지 않았나 그렇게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 세대도 지금, 어, 분양이 안 된 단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라데사 포레 매곡입니다. 라데사 포레 매곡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주류를 이루고 있는 게 백삼십칠입니다. 여기서 주택형이 백삼십칠이고 주거 전용하고 주거 공용하고 해서 백오십육이 현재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백오십육이 주류를 이루고 있고, 그래서 총 삼십육 세대 지금 여기서, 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삼십칠에 대해서는 현재 가격이 십이억 천팔백십만 원입니다. 여기서 십이억 천팔백십만 원으로 지금 여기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현재 가격이 너무 지나치게 형성되지 않았냐 그렇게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단지에도 여기 보시면은, 어, 일종 일반이다겠죠. 그래서, 어, 사 층으로 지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단지 규모도 너무 작을 뿐더러 가격도 이 정도 가격은 연립주택 가격이 이 정도 가격에서는 수용이 덜 되지 않았냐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라펜트힐입니다. 라펜트힐 같은 경우는 현대건설에서 어, 지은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라펜트힐은 어느 정도 비싼 것은 용인이 됩니다. 어, 사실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또 수완지구하고 가장 또 가까운 지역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싼 것은 용인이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주류를 이루는 게 여기서 이백일입니다. 여기서 이백일이 주류를 이루고 있고 여기서 이백사십은 두 가구를 합친 것을 한 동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류가 이루고 있는데 지금 육십 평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주거 전용 면적까지 합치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이백사십입니다. 여기 이것들이 주로 합치는 게 이백사십인데 주를 이루고 있는 것들이 나머지 한 세대에 있는 것들은 지금 삼백이 넘습니다. 여기 그래서 주거 전용 면적을 합치면은 삼백이면 구십 평이 되기 때문에 여기하고 너무 갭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여기는 두 세대가 합쳐진 것을 한 세대가 이게 쓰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물론 이제 가격도 여기서 삼십팔억, 지금 나머지 것들이 지금 이십삼억입니다. 최저가 기준으로 이십삼억에서 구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오억 오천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광주광역시에서는 뭐 최고가 아파트가 지금 십오억, 십육억, 또 십팔억 이렇게 거래가 됐는데, 여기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정상적인 아파트가 아니고 여기 라펜트 힐도 어떻게 보면은 주상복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미분양이 난 세 개 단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